자, 우리가 이제 문제를 만드는 부분, 그 부분에서 이제 user interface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어. 어, 원래 유엑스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유아이라는 얘기를 많이 썼지. 예, 용어를 user interface. 근데 이제 인터페이스보다는 experience가 더 중요하다. 경험이. 그래서 이제 유엑스라는 얘기들을 쓰는데 어, 그게 그거다. 어. 자, 이제 우리가 유엑스를 이제 만든 디자인한 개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볼게. 먼저 중요도. 어, 중요도나 난이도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지, 그지? 어, 어, 중요도는 이제 에, 전체를 하게 되면 이제 전체를 선택을 하는 거고, 지정을 누르면 어, 별 세 개짜리만, 아니면 별 두 개짜리만, 아니면 별 하나짜리만, 아니면 별 무등급만, 아니면 뭐 두 개만, 요쪽 두 개만, 요렇게 두 개만, 아니면 요렇게 두 개만, 아니면 요렇게 세 개만, 요렇게 세 개만, 아니면 요렇게 세 개만, 아니면 요렇게 세 개만, 아니면 요렇게 세 개만, 아니면 요렇게 하나하고 요렇게 세 개만, 요렇게 두 개에서 세 개만, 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지. <laughs> 편집 중 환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난이도도 마찬가지다. 아, 난이도도, 어, 자, 프로그램을 켜놓고 얘기를 하자. 음. 자, 여기 보면, 어, 지정, 어, 별 요렇게 선택하고, 뭐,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난이도도 전체가 아닌 지정해서 중일, 중삼, 고영, 어, 공통, 어, 요렇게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이거지. 자, 요건 뭐 일반적인 건데, 이제 시험 점수 부분, 어, 시험 점수, 시험 횟수, 틀린 횟수, 맞은 횟수, 시험 경과, 입력 경과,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볼게. 시험 점수라는 거는 뭐냐면은 문제를 맞춘 횟수를 어, 시험 본 횟수로 나눈 거지. 그지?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네 번 틀린 게 있고 한 번 틀린 게 있어. 자, 누가 어떤 단어가 더 많이 아는 단어일까? 한 번 틀린 단어가 당연히 더 많이 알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착각에 빠질 수가 있는 거야. 얘는 한 번 풀었는데 한 번 틀린 거야. 그럼 얘는 점수로 따지면 뭐야? 빵점이야. 어, 자, 얘는 백 번 풀었는데 어, 네 번 틀린 거야. 그럼 얘는 몇 점이야? 구십육 점이야. 그지? 틀린 횟수로만 따지면 안 된다. 어, 시험 점수로도 따질 수 있어야 된다. 아, 그래서 틀린 횟수만 가지고 따지면 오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시험 점수라는 개념도 넣고. 자, 시험 횟수는 왜 넣냐? 자, 단어로 등록을 해놓고 시험을 한 번밖에 안 봤어. 어, 이러면은 안 되지. 어, 최소한 몇 번 이상을 봐야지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예를 들면 이하, 삼십 회 이하인 것들을 추려내겠다, 아, 라는 개념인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맞은 횟수는 틀린 개수랑, 틀린 횟수랑 이제 비슷한 거지. 어, 내가 적어도 한 열 번은 맞췄어야지. 라면 여기다 열이라고 넣어놓고 이상을 체크를 하면, 어, 열 번 이상, 잠깐만, 이거 이하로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거 이하로 넣었어야 돼. 이하. 어, 이하로 넣었어야 된다. 어, 이하. 맞은 횟수 이하.
음. 열 번 이하인 것들을 추려내겠다, 아, 라는 얘기인 거지, 저 얘기는. 그 다음에 이제 시험 경과는 뭐냐면은, 자, 시험을 잘 봤어, 잘 맞췄어, 백 점이야. 하지만 공부한 지 한 달이 지났다. 아, 그럼 이건 다시, 다시 공부해야지. 그지? 며칠 지난 거는 다시 보겠다는 얘기고, 입력 경과도 내가 입력을 해놓고 일 년이 지났어. 아, 이거는 한 번 다시 봐야지. 어, 그런 개념인 거야. 어, 즉, 이 위에 있는 필터들에 의해서 우리는 문제를 고르는 거야. 어, 내가 자주 틀렸던 거, 취약한 부분, 어, 혹은, 어, 중요도가 높은 단어, 난이도가 낮은 단어, 뭐 여러 번 틀린 거, 점수가 낮은 거, 어, 그지? 배운 지 오래된 거, 입력한 지 오래된 거, 어, 시험 본 지 오래된 거, 뭐 이런 식으로, 어, 다중으로 이제, 어, 고를 수가 있다. 자, 이 모든 건 다 and 연산이야. and 연산. 어, and 연산이란 건 뭐냐? 내가 만약에 별 세 개, 중이에, 어, 여기 입력 경과 여기 체크 이렇게 했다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별이 세 개이면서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이면서 입력한 지 삼십 일이 된 것만 뽑는 거야. 어. 자, 왜 오화 연산을 안 했냐? 아, 오화 연산은 문제집을 여러 개를 만들면 돼. 어, 그러니까 오화 연산은 필요가 없다. 어, 그리고 사실은 and 연산이 더 유용하다. 그지? 어. 그러니까 대부분은 근데 이렇게 쓰게 될 거야, 아마. 어떻게 쓰게 되냐면, 전체 전체 해놓고 점수를 구십 점 이하인 것들, 어, 추려가지고 매일매일 반복 공부하면 될 거야, 아마. 어, 그렇게 해도 된다. 어, 아마도. 어. 근데 이제 좀 세분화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바로 문제 유형인데, 어, 자, 문제 유형은 뭐냐? 음, 봐봐. 괄호 문제, 해석을 평가하는 거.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지, 그지? 어, 해설문이 한글로 나오고, 그 다음에 영어 문장이 나오는데, 예문이 나오는데, 거기 중간중간에 괄호가 쳐져 있는 거지. 그지? 그 괄호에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라고 나오는 거고. 자, 듣기 평가는 뭐냐면, 우리는 영어 음성 발음을 가지고 있다. 어, 그래서 예문을 쭉 읽어줘. 어, 읽어주고, 문장이 나오는데 이 문장에 괄호가 있다. 어, 이 괄호 안에 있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거지. 어, 되게 쉬운 문제겠지. 그지? 난이도로 보면 이게 제일 쉽지. 어, 어, 예문을 들려주고 그 괄호에 알맞은 단어를 넣어버리면 되니까. 어. 하지만 그것이 분명히 학습에 도움이 될 거다. 어. 자, 그다음에 이제 괄호 문제, 숙어 및 동사구. 어, 이것도 요거하고 똑같지. 그지? 어. 해석을 써주고 숙어를 써주고 숙어에 필요한 몇몇 단어는 어, 괄호를 쳐주고 거기다가 이제 어, 끼워 넣는 거지.
그냥 유의어 반의어, 이건 뭐냐면은 해당 단어를 주고 이 단어와 비슷한 말은, 이 단어와 뜻이 다른 말은 어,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겠지. 동사의 시제 변형, 이것도 우리가 다 조사해가지고 넣어놨지. 어, go, went, gone, 그지? 어, 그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 명사의 복수형, 형용사의 비교. 아, 명사의 복수형은 안 넣었네. 여기에 명사의 복수형이나 동사의 시제 변형이나 형용사의 비교 변형이 들어갈 수가 있겠지. 그지? good, better, best. 그지? put의 어, 복수형은 feet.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단순 뜻. 이건 뭐냐면은 스피드 퀴즈인데, 아, 아, 학원, 니네 학원에서 자주 하고 있는 거지. 어, 영어로 말하면 어, 국어로 대답하고, 국어로 얘기하면 영어로 대답하는 거. 어, 요거, 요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낼 수 있을 거야. 음. 자, 그 다음에 태그 선택이라는 건 뭐냐면은, 에, 예를 들어서 내가 단어를 사전 만들기를 할 때 해당 단어는 어, 중간고사 대비용 단어라고 입력을 하던가, 아니면 여기다 나중에 사전 관리라는 메뉴를 만들어 놓을 건데, 사전 관리 메뉴로 들어가서 특정 단어를 쭈르륵 선택을 하고 얘를 어, 뭐 중간고사 대비용, 기말고사 대비용, 뭐 다음 주 월요일 쪽지 시험 대비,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어, 이, 그게 데이터가 어떻게 저장이 되냐면, 이런 유형 있죠. 음, 여기 보면 태그 이렇게 있지. 그래서 태그가 없는 것도 당연히고, 어, 그 다음에 쭉 내려가 보면 기말고사 대비, 그지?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옥스퍼드 삼천 뭐 이런 식으로 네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가 있는 거지. 하나의 단어에 여러 개가 태그가 당연히 있을 수가 있다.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면 될 거야. 음, 그 다음 어, 문제 미리 보기는 뭐냐면 이제 이렇게 조건을 만들어 놓고 문제 미리, 아직 구현을 안 했지만 문제 미리 보기 버튼을 딱 누르면 해당 문제집을 딱 볼 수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이거를 프린트 아웃을 해서 네가 어, 들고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다음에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문제 미리 보기는 쉽게 얘기하면 공부장 만들기, 암기장 만들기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네가 만든 이 문제집에 정답이 같이 써져 있는 거지. 네가 에이포로 뽑아가지고, 종이로 뽑아가지고, 프린터로 뽑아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화장실에서 밥 먹으면서 학교 왔다 갔다 하면서 쉬는 시간에 어, 잠깐 잠깐 따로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것도 좋지만 쉬는 시간 이, 삼 분씩 계속 이어붙여서 공부를 하면 하루에 한두 페이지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어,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시험 보기로 넘어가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달성 예상 도전 과제는 뭐냐면 요번 이 문제, 요번 문제를 잘 풀면 어떤 도전 과제가 뭐 달성이 될 거다라는 예상 문구가 딱 나오는 거야. 예를 들면 아빠 회사는 지금 그걸 도입을 할 건데, 어, 블리자드 게임이 주로 도전 과제가 많이 있지, 그지? 어, 총을 들고 튀어라 뭐 이런 거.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음, 예를 들어서 어, 인생은 달콤해 라는 도전 과제가 여기 딱 써지는 거야. 이게 뭐냐면 구십 점 돌파 시 배스킨 라빈슨 뭐 이런 식으로 딱 돼 있는 거지. 요 도전 과제가 달성이 되면 아빠나 엄마한테 문자가 뿅 가는 거지. 그럼 연준이는 배스킨 라빈슨 아이스크림 콘 하나를 딱 먹는 거야. 그지? 어, 인생은 달콤해도 있고 인생은 피자 한 판, 오늘은 치킨이다, 뭐 이런 거. 어, 피자도 주고 치킨도 주고 그런 거지. 음, 도전 과제. 음. 자, 껍데기는 이제 만들었고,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이제 이 파일의 구조를 약간 좀 바꿔야 될 거야. 아마 여기 보면 좀 난이도, 맞음 횟수, 시험 횟수 있는데, 음, 여기 뭘 좀 바꿔야 되냐면, 지금 이게 랜덤하게 우리가 테이블을 만들었지, 그지? 어, 무슨 얘기냐면은, 랜덤하게 만든 툴을 간단히 제작을 했었지, 저번 시간에. 어, 그러니까 요거가 지금 뭐가 안 맞냐면, 시험 본 횟수하고 맞은 횟수하고 틀려. 음, 틀린 횟수하고. 무슨 얘기냐? 자, 봐봐. 시험 횟수. 자, 어, 뭐 예를 들어서 블라인드가 내가 시험 본 횟수가 한 번이야. 그지? 블라인드. 자, 근데 맞, 맞은 횟수가, 틀린 횟수가, 블라인드 한번 찾아볼게. 구백오십삼 번이야. 그지? 랜덤하게 무조건 넣어줘 그래. 이 랜덤하게 무조건 넣는 게 아니라 적당히 좀 맞아야지. 그지? 예. 그러니까 뭐 열 번 봤는데 세 번 틀리고 일곱 번 맞았다. 뭐 이렇게 나와야지. 그지? 구백오십삼 번, 아, 그러니까 한 번 문제 풀었는데 구백오십삼 번 틀렸다. 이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무조건 랜덤으로만 넣어서 그렇다. 그 다음에, 음, 최종 시험 결과는 아마 안 쓰게 될 것 같아. 아, 우리 유저 인터페이스에 보면 최종 시험 결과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 그게 왜 없어도 되냐면, 여기 보면 시험 횟수와 틀린 횟수가 있다. 아, 이게 개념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내가 열 번을 풀었어. 처음에 풀었는데 틀렸어. 그러면 틀린 횟수가 플러스 일이 되고, 어, 시험 횟수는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지? 자, 두 번째 시험을 봤는데 요번엔 맞았어. 그럼 시험 횟수는 플러스가 되는데 틀린 횟수에선 마이너스가 되고 맞은 횟수에서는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틀린 횟수는 총 영 번이 되고 맞은 횟수는 총 일 번이 되고 시험 본 횟수는 총 두 번이 되는 거야. 이런 개념인 거야. 왜 이렇게 했냐면, 음, 자, 이렇게 하면 점수가 제대로 나오나? 두 번 봤는데 한 번 맞췄어. 그럼 오십 점이야. 맞기는 맞는데 요 부분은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볼게. 음, 고민을 해야 된다. 현재 아빠가 지금 여기 만들기 전에 지금 잠깐 좀 외부 나가가지고 누구 좀 만나야 돼가지고, 어, 잠깐 정리를 하려고 동영상을 녹화를 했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것을, 어, 이것들이 이제 실제로 작동하는, 그러니까 껍데기만 지금 만든 거지만, 껍데기만 만든 거지만 실제로 작성을 해서 문제 미리 보기 누르면, 어, 문제가 딱 이렇게 보여지는, 어, 거기까지 만들어 놓고, 어, 이제 결과물을 가지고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겠어. 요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는 잠깐 그 개념에 대해서 어, 이게 뭘 하는 거다, 이걸 만든 이유는 뭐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어. 아, 수고했어.